네, 안녕하십니까. 답답한 종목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주는 강혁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수화학 또 한 번 더 보도록 할 텐데, 어, 이차 전지주들, 어, 크게 이제 움직임이 나오면은 분명히 이제 이수화학이 좀 큰 움직임이 나올 거다. 그러니까 적정 주가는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형성이 되고 있는 거고, 자, 이 구간이 적정 주가라고 해서 계속 머무는 거 아닙니다. 어, 적정 주가 그 이상을 갈 수 있는 내용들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수화학이 지금 전고체 배터리 뭐 관련해서 그렇게 지금 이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인적 분할이 됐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다음 신사업에 투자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셔야겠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요런 신사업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사실 뭐 이수화학 하면은 이차 전지 전고체 배터리 이거 황화물 관련된 부분 말고는 많은 분들께서 다른 내용 잘 모르세요. 오늘은 요 다른 내용에 대해서 제가 한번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그에 따른 매출 상황은 어떤지 제가 지금 어 좀 세세하게 공개를 좀 해드릴 테니까 어 요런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 가셔가지고 이수화학으로 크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된 내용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요 이수화학이라는 종목은 사실은 사실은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요 손소독제로 시작이 됐어요. 말 그대로 뭐냐면 코로나 관련주였다고요. 코로나 관련주. 믿기세요? 코로나 관련주였다는 게. 그쵸? 저도 이제 이때부터 이수화학을 사실 좀 보고 있었는데 손소독제로 굉장히 이제 많은 매출을 올렸습니다. 이때 당시에. 그로 인한 지금 자금력이 남아나는 거고 굉장한 투자를 가져가고 있는 건데, 일단은 손소독제를 만들기 위해서 이수화학이 이렇게 진행을 했던 건 아니고, 사실은 이 이수화학에서 만들었던 손소독제 이 용품으로 쓰이는 비슷한 제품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아이피에이라는 이 물질인데, 요 물질이 사실은 반도체 혹은 엘시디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반도체나 이런 거는 이제 이 먼지 한 톨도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맨날 이 머리에 캡 모자 같은 거 쓰고 그렇게 들어가잖아요. 방, 이 방진복 입고 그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민감한 작업 중에 하나가 반도체 엘시디 쪽인데, 이쪽으로 들어가는 소독용 이런 어, 물질이 아이피에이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물질이 손소독제를 대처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어, 손소독제를 좀 대처를 했었고, 그에 따른 공장이 어, 거의 뭐 일 년 내도록 돌아갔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인데 보시면은 판매 급증, 손소독제용 수요 증가 요런 내용이 나왔고, 뭐 공장 가동률 백이십 퍼센트, 이때 당시에 사천 원 하던 주가가 만 원을 넘게끔 올라가게 만들었던 그런 기사 내용들 중 하나였는데 요런 내용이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자, 싶어, 싶은 부분은 바로 이 아이피에이 관련된 부분들. 그러니까 원래 이수화학이 정밀화학 분야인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에 들어가는 이 정밀화학 분야가 아니라, 어, 기존의 석유화학 제품을 만들었던 분야가 사실은 기존에 잘 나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이제 새로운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이번에 이 차 전지로 엮이면서 크게 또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이수화학이 지금 상황에서 적정 주가를 유지할 가능성이 클까요? 아니면 여기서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클까요? 그쵸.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아직 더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차 전지가 끝이다라고 했으면은 여기서 주가가 빠졌어야 맞는 거겠죠. 맞나요? 물론 이 차 전지 이수그룹들 뭐 같이 이렇게 소재 부품들 같이 들어가는 부분은 맞지만 사실상 이 사업 분야를 구분을 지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매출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을 통해서 잡힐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수화학이 조금 뒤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도 이렇게 적정 주가를 유지하면서 또 이 차 전지 관련주로서 엮이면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이유는 결국 신사업과 기존의 사업들에 대한, 어, 매출이 뒷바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 신사업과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바로, 어, 이수화학의 홈페이지입니다. 이게 이수화학의 홈페이지고 보시면은 일단 그린바이오 사업부터 볼게요. 보시면은 지금 요게 이제 이천십칠 년도부터 진행을 해온 부분인데, 어, 요 스마트팜을 이용해서 국책과제도 수행을 했었고 지금도, 어, 여전히, 어, 호주 쪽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패키지 사업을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뭐 물론 아직까지 완료된 부분은 아니지만 일단은, 어, 착공에 들어갔고 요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나옴에 따라서 또다시, 또다시 이제 반등을 줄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보여질 수 있는 건데, 뭐 여기와 엮인다, 스마트팜이랑 엮인다라고 했을 때는 역시나 뭐 로봇주들이나 뭐 이런 농기계 관련된 부분들 얘기 나오면은 분명히 흐름 흘러갈 수도 있고, 또한 우크라이나 뭔가 이 전쟁 때문에 식량 부족 뭐 이런 부분들 어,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호주 요 스마트팜 관련한 부분들도 사실 매출이 미약하지만 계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그린 바이오 산업 중에서도 스마트팜 관련한 부분들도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우리가 좀 알아놓으면은 당연히 그 다음에 이차 전지 이후에 또 급등이 나올 만한 그런 또 모멘텀을 하나 만들어갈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우리가 조금 더 알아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아이피에이를 비롯해서 어, 석유화학 제품에 대한 부분들 어, 만들어내는데 사실 요 부분이 어디 들어간다고요? 그쵸? 반도체, 엘시디 등의 세정제로 사용되는 아세톤 기반의 아이피에이입니다. 요게 이제 독자 기술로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 그 손소독제 관련한 부분 나왔을 때도 크게 상승이 나왔던 거고, 상업 생산을 이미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바로 공급이 됐고 그에 따른 수혜가 바로 이어졌던 거거든요. 거기다가 요게 이제 한 단계 더 발전을 해서 엔엠피라고 국내 최초로 독자 개발까지 진행이 됩니다. 요게 어디 들어가요? 리튬 이온 전지, 그러니까 이 차 전지, 표면 박리제, 반도체 엘시디에 들어가고 또 이온 전지, 이 차 전지에 들어가는 엔엠피까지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음식을 잘 만든다고 해서 그 음식에 대한 평가는 높아지지만 그에 들어가는 뭔가 석유, 아, 석유가 아니라 식용유라든지 향신료에 대한 부분들은 얘기가 안 나와요. 왜? 음식은 맛있게 만드는 그 기술이 중요한 거니까 그 뒤에 들어가는 내용에 대해서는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고만 생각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수화학의 실질적으로 캐시카우 역할을 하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라고요? 사실은 이슈가 그렇게 크게 되지는 못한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요게 바탕이 되기 때문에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따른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세하게 말씀을 드린다고. 자, 요렇게 어, 분기 보고서, 이번 연도 분기 보고서인데, 자, 일 분기 분기 보고서입니다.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 분기 때는 아직까지 정밀화학 분야가 어, 이제 분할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요렇게 두 개 같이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석유화학 제품은 이수화학계 맞죠? 보시면은 매출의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보이시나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 구십육 나오죠? 이십삼 년도 구십오, 구십육, 구십사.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정밀화학 분야인 이 황화물 관련된 부분은 사실 매출이 올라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어, 매출에 대한 비중이 그렇게 높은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분할이 돼도 크게 상관이 없었던 부분이에요. 다만 앞으로의 미래 성장성에 대한 부분이 조금, 어, 조금 이제 저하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저하가 아니라 이쪽이랑 이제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 기업은 이수화학이죠. 왜냐면은 chain value가, value chain이 완성이 되니까 석유화학 제품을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이 차 전지용 뭐 솔벤트, 뭐 이런 전지용 솔벤트라든지 아니면 엔엠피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쪽으로 연계가 되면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매출 똑같 또 상승을 하는 거고, 어차피 매출의 비중은 전부 석유화학 제품에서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스마트팜 관련한 부분들도 매출 계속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어, 이런 부분들도 이미 진행 중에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 건데, 결국에는 석유화학 제품이 잘 나가기 때문에 분할이 되어도 상관이 없고, 이에 따른 뭔가 내용들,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이차 전지 잘 나가면은 결국에는 요 석유화학 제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라든지 전지용, 이차 전지용으로 들어가는 솔벤트라든지 엔엠피 관련된 부분들 전부 매출이 올라갑니다. 결국에는. 그쵸? 그럼 이수화학이 굳이 빠질 이유가 있나요? 매출 상승이 계속 나오는데. 그쵸? 매출 상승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주가가 빠질 이유도 없다. 그리고 이차 전지와 관련된 모멘텀은 아직도 유효하다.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이제 이차 전지 케이비알 루트, 켈로그 브라운 루트 쪽이랑 연계돼서 진행되는 부분, 결국엔 그쪽이랑 대량 생산 진행되면은 석유화학 제품을 제공하는 이수화학에서도 매출이 같이 상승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큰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보니까 이수화학이 빠져야 될 이유가 어떻게 보여요? 크게 없어 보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석유화학 제품에 대한 매출이 어디 쪽으로, 이차 전지 쪽으로 얼마나 연결이 되어 있는지, 얼마만큼 매출이 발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알고 진행을 하셔야 결국에는 이, 이수화학으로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아니라 이수화학만의 뭔가를 찾아보셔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알아본 거고, 그에 따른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이렇게 상세 자료로 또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대부분 이렇게 또 기간이 지나고 나서 어 이거 기사 어 왜 나온 거냐, 아니면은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막 물어보시는데, 그에 따른 내용들 이미 여기서 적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보시면은 오늘 석유화학 제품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수화학이 이때까지 이차 전지 관련된 황화물 관련된 부분으로만 알고 계셨던 분들, 손소독제, 아이피에이 관련된 부분들, 이게 반도체에 들어가고 전혀 몰랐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 기업 상세 자료 항상 받아보시고 좀 그에 따른 대응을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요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수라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기업에 대한 분석 자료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릴게요. 어, 매수 매도 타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적정 주가에 와 있다고 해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지금 수급이라든지 아니면 거래량을 대비하면은 분명히 세력들이 팔고자 하는 그 매도 가격대가 있습니다. 어, 물량이 들어온 만큼, 그리고 그에 따른 기사 내용들 혹은 기업에 대한 내용들만 제대로 알고 매매를 가져가셔도 크게 수익이 날 수 있다 라고 항상 말씀드렸고, 그에 따른 결과값이 항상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이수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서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보내주셔서 꼭 이수화학으로 큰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유월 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유월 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어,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어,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어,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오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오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시, 시, 국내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티피씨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음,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어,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어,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티피씨 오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어, 이렇게 바닥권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에 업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 티피씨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삼십 퍼센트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어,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어, 이 해성 티피씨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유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어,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이 년 사이에 삼십사 퍼센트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두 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어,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어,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어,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티피씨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어, 상, 이 자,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어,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어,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두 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어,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백 퍼센트 이상은 넘었습니다. 어, 영업이익이 작년 비해, 작년 대비해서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어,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두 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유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어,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어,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어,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티피씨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어, 유월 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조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렇게 매매를 도와주는 조건 검색식인데, 자, 요렇게 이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보기 쉽게, 사용하기 쉽게 만드는 어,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조건 검색기, 단타 검색기가 있고 스윙 검색기가 있고 중장기 검색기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 검색기들만의 포인트, 활용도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지까지 다 적혀져 있어요. 왜냐면은 단타 검색기인데 여러분들이 잡아놓고 어, 하루 이틀 지나서 매매를 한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검색기의 활용 방법이 잘못됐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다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적혀져 있는 부분이니까 어, 훨씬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다. 자, 그러면은 검색기마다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타, 스윙, 중장기 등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 머릿말이 있고, 그리고 단타 매매 검색기가 이제 단타도 굉장히 이제 종류가 많잖아요. 갭 상승하는 부분들도 있고 시초가 부분도 있고 또 어떤 게 있죠? 장중 단타도 있잖아요. 근데 또 웃긴 거는 장중에도 단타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어요. 만약에 시초가 오전 중에 그런 기간이 시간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점심 때도 그런 내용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장 마감 시에도 오후에도 어, 한번 급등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그널을 포착하는 검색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윙 검색기. 어, 스윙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요 눌림목 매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눌림목도 물론 뭐 구간별로 다르겠지만 오 일에서 한 십 일 정도 안에 급등이 나올 만한 어, 세력들이 눌렀다가 올라가는 그런 자리를 검색하는 검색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 이 종류도 눌림목 종류도 뭐 한 개, 두 가지 이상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스윙이라고 하면은 역시 돌파 매매를 빼놓을 수 없겠죠. 한번 급등 나온 종목들은 그 연달아서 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돌파 매매에 관련된 검색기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나는 매매 검색기를 좀 활용을 해서 나도 이렇게 한번 보고 정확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어, 제 번호 위에 오픈을 해드릴게요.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검색기에 대해서 요 이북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검색기 받으시기 위해서 이렇게 급등주 부탁드린다 일 번 신청 숫자 일 번 뭐 이런 식으로 다 보내주셨어요. 어, 이런 분들께서 지금 수익이 이렇게 나시니까 저한테 인증 문자까지 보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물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구독, 좋아요, 채널 확장에만 힘써 주신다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문자를 편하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받으시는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조건 검색식 신청 방법 공일공 사이오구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전송해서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어, 신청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